엄마네 집 가는 길 남동생이랑 둘이서 같이 가고 있어요. 지금 현재 시간 새벽 6시인가? 새벽 5시.
소리 왜 이래?
새벽 5시야 6시야. 새벽 2시 반에 출발했어요. 엄마가 멀리 이사 가가지고 여기는 지금 울진 가는 길이 멀다 멀어 멀다 멀어. 4시간을 달려. 4시간 넘게 달려요. 아, 멀다 멀어. 엄마네 집 가는 길 멀어. 엄마 집에 새벽에 도착했어요. 아침 새벽. 자고 일어났고 이제 작업을 하려고 일어났어요. 산적꼬치 만들기.
양.
왼식을 40개 넘게 만들면
못하겠다 이거. <laughs> 안 올라가요 하나?
전구면
다음에 올릴까요? 그냥 하나 더 올릴까요?
어, 나도 그래.
이따가 올려요?
같이 온도를 같이 맞춰.
맛있겠다. 맛있겠다. 엄마 고구마전이야 이게?
응. 고구마가 맛있어가지고. 젓가락이 한 개밖에 없어.
고구마전 완성.
맛있게 생겼다.
고추장. 전지지.
색깔 나네.
맛있겠군. 전
이거 다 뚫린 거 어디다 놔야
엄청 많이 묻혔네. 우리 집은 제사도 안 지내는데.
세상을 다 어디다 놔야
<laughs> 이게 뭐야. 우리 엄마 역시 대단해.
이거 냄비 같은 거.
욕심이 많아. 맛있겠다. 하나 집어 먹어볼까? 맛있겠다. 동찬이랑 맛있다.
난 동태전 너무 좋아.
만두속 고기 볶고 있어요. 이 집은 김치만두 만들려고 지금 열심히 정리 중입니다. 만두속 비비는 중. 저희 집은 고기를 살짝 익혀가지고 넣어요. 고기를 너무 안 익으면 나중에 냉동해놨다가 쓸 때 좀 고기가 너무 안 익을 수가 있기 때문에 만두속 열심히 비비고 있어요. 맛있겠다. 만두를 만들어 볼게요. 짜잔. 내가 만든 만두. 맛있겠다. 잘 만들었군. 일단 대충
말고 똥 뜨고.
밥을 먹어볼게요.
안에 있겠지.
잘 먹겠습니다. 내가 만든 만두 한번 먹어봐야지.
김치찌개 먹어봐라. 엄청 맛있대.
맛있겠다.
나도 먹어볼까? 아, 뭐야, 만두가 터졌는데 다? 안 터진 걸로 먹어야지.
안 터진 거 맛도 있어.
음. 누나, 누나 밥 줘?
후추 맛이 딱 있어.
다 먹어? 나 조금 먹어야겠다. 뼈 씹었어?
턱이 잘 안 맞아 있었나 봐. 호박전.
음.
맛있어.
왠지 모르겠는데 와사비랑 막 후추 이런 매운맛 잘 몰라.
시원하네.
음.
근데 이거 국물하고 같이 먹어야 돼. 만두만 건져다 먹으면 맛없어.
맛있어.
이 국물이 맛있어. 국물하고 딱 저 국물 맛있어.
김치찌개는 왜 한 거야, 근데 갑자기? 응? 아, 고구마 좀 얇게 썰어서 해야 됐나 보다.
좀 두꺼운 데가 있어.
두꺼워.
짜잔. 엄마네 집 앞에 조금만 차 타고 나오니까 이렇게 멋진 바닷가가 있어요. 너무 멋있다. 색깔 봐. 어떡해. 이렇게 멋있는 데가 있네. 와, 가슴이 탁 트이는 기분이야. 멋있어요. 열심히 전부치고 요리하고 이런 풍경을 보니까 그냥 사이다 마신 것 같아. 멋있다. 진짜 멋있다. 아, 색깔 봐, 물. 와, 대박. <gasps> 너무 멋있다. 최고다. 여름에 엄마네 집에 놀러 오면 되겠네.
여기서 보는 게
그러니까. 오, 이 돌 이쁘다. 어머, 색깔 봐. 완전 투명해. 이쁘다.
오, 우수야, 물한다, 물한다, 물한다.
우와! <laughs> 돌 이쁘게 많은데? 와, 색깔 봐. 돌 색깔 봐. 이쁘다.
너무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저 발자국 없는 거.
이거 뭐야? <gasps> 뭐야, 이 돌은? 와, 신기하게 생겼다. 돌이 한 군데 뭉쳐있어.
근데 이 돌 사이사이에 막 딴 돌 박혀있는 거.
그러니까 신기해. 멋져.
사통 조심.
뭐야, 이게? 와, 뭐야, 이 갈매기? <gasps> 우와, 갈매기 뜨다. 대박. 짜잔. 내가 모은 돌들. 이쁘게 생긴 애들만 여기에 모아봤어요. <gasps> 엄청 이쁜데? 독특한.
내가 뭔 돌 이쁘게 좀 얘기해봐.
우와! 엄청 독특하게 생겼지? 이거 약간 공룡알 같이 생겨서 모은 건데. 색깔 특이해. 근데 이것도 엄청 특이해. 그리고 이것도 색깔 특이해. 이거는 동글동글. 같이 모여있으니까 예쁘다. 이거 조개같이 생겼다. 너무 예쁘다. 대박. 이것도 특이하죠?
여기 물개바위가 있어요. 저거 물개. 물개. <laughs> 물개 닮아서 물개바위래요. 오, 진짜 물개같이 생겼다. 귀여워. 물개. 멋있다, 멋있어. 쿠키야! 어디가? 오, 여기가 은어다리래요. 뭐 다리에 뭔가 은어 모양이 있어, 양쪽으로. 이쁘다. 근데 여기는 앞에는 하천인데 저기 뒤에는 파도 치는 거 보여요? 보이나? 저긴 바다래요. <laughs> 신기하다. 두 개가 거의 앞에 뒤에로 있네. 진짜 멋있다.
까꿍.
<laughs> 오, 가까이서 보니까 꽤 크다. 소원거리 같은 거네.
응.
뭐 남산에 그 자물쇠 같이 채워놨네.
이렇게 나도 오늘 좋겠어.
쿠키야. 와, 여기 바로 이렇게 걸으니까 바다가 있네. 멋있다, 바닷가. <gasps> 물 색깔이 진짜 예술이네, 여기는. 와, 속 답답하고 할 때 오면 가슴이 탁 트이겠다. 와, 무슨 심즈에 나오는 바다 같아.
야, 가자. 가자. 발자국 봐, 귀엽다. <laughs> 무서워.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